근 트수쿤 라블냥이의 부탁 들어줄 수 있냐? 라블냥이는 트수쿤이 눈 감고 십 초만 기다려줬으면 좋겠다냐. 싫다구냐? 음, 트수쿤 트수쿤 들어줄 거지냐? 어서 빨리 눈 감으라냐. 라블냥이는 부끄럽다냐.
어.
눈 감았냐?
어. <laughs>
트수쿤 빨개졌다냐. 귀엽다냐.
이거 현, 현옷이야.
라블냥이가 트수쿤 좋아하는 만큼 뽀뽀할 거다냐.
이거 진짜 현옷이야.
여기도 여기 음, 여기도.
제 표정이 왜요? 제 표정이 왜요? 제 표정이 왜요?
라블냥이는 트수쿤을 정말 좋아한다냐. 트수쿤 라블냥이 빨리 안아달라냐.
<laughs>
트수쿤 사랑해.
<laughs>
야, 나가. 이봐, 나가. 야, 나 꺼져. 다 꺼져 그냥. <laughs> 노노님.
아. 강력해요. 강력해.